어, 프로필을 보니까 두 분 다 싱글은 기본이고 베스트 스코어는 언더파신데요. 저 같은 골린이한테는 정말 꿈의 숫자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민이 있으시다고 들었습니다. 좀 어떤 점을 고치고 싶으세요?
저는 아이언 비거리가 조금 늘었으면 좋겠어요.
음, 어, 지금
음, 아이언 비거리는 어느 정도 나가시는데요?
제가 지금 칠 번으로 백십 미터를 치고 있거든요.
네.
아,
한 백이십 정도만 쳐도 좋겠어요.
아,
여자 선수들 같은 경우 칠 번 한 평균적으로 치면 한 백삼십 미터 정도는 치는 것 같아요.
음, 네.
백삼십에서 백삼십오. 아마추어 골퍼분들은 그래도 조금 어느 정도 장타력이 있는 분들은 한 백이십 미터 이상은 치는 것 같은데,
음.
네.
아, 그거는 예, 제가 좀 스윙을 보고 어, 어, 뭐가 좀 필요할지 제가 좀 봐드리면 될 것 같고.
<laughs>
몇 번 아이언이죠? 칠 번 아이언이요.
칠 번이요.
요게 그러니까 한 백십 미터 정도 나간다고요.
네.
방향성이나 이런 거는 다 괜찮으시고요.
방향성도 뭐 <laughs> 그때그때,
보시죠.
<laughs>
그때그때 다르긴 하지만.
<laughs>
그때그때 달라요. 편하게 쳐보세요. 한 두 개만 쳐보세요.
네.
오.
네. 하나 더 쳐보시죠.
아, 연습 많이 하니까 그래도 스윙이 자연스럽죠.
음.
오,
와.
네, 좋습니다.
좋다.
진짜 똑바로 가네요.
네, 똑바로 똑바로.
그 아까 이제 드라이버 거리는 괜찮은데 이제 아이언이 잘 거리가 안 나간다 그러셨어가지고 그 얘기 딱 듣고 나서 아 뭔가 좀 이렇게 직감을 했는데, 어, 일단 저 우리 저 쓰리디 영상으로 한번 그 스윙하신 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정면에서의 모양인데 전체적인 스윙은 굉장히 그 스윙의 템포도 굉장히 좋으시고 공은 엄청 똑바로 가실 것 같아요. 한번 그 영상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top에서 네. 다운스윙, 피니시까지. 전체적으로 스윙 아크도 백스윙보다는 저렇게 팔로스루 아크가 훨씬 더 크고 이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좋아 보여요. 어, 다만 한번 백스윙 top에서 다시 한번 정지를 해볼까요? 평상시에 이렇게 영상 좀 많이 찍어 보셨어요? 스윙 영상을?
음, 뭐, 네, 가끔.
예. 그리고 top에서는 지금 보니까, 어, 왼팔도 조금 길게 가긴 하고, 그리고 굉장히 이건 몸이 유연하다 보니까 그럴 수가 있는데 많은 여성분들이 좀 약간 오버스윙이 되잖아요. 오버스윙이 꼭 나쁜 건 아닌데 자칫 잘못하면 이제 파워를 오히려 좀 잃을 수가 있죠.
뭐 연습할 때 하프 스윙만 해야지 하면서 생각하면서 동영상을 찍어도 꼭 풀스윙이더라고요.
네. 아, 알겠습니다.
네.
다운스윙에서 임팩 자세 한번 볼까요? 실제로 거리가 많이 안 나가는 이유는 딱 요거예요.
그러니까 어, 임팩이 되는 순간에 그 클럽의 요 각도가, 클럽 샤프트 각도가 양손의 위치가 조금 더 왼발 쪽으로 와서 공이 조금 눌러 맞으면 좋은데 약간은 좀 뒤에서 풀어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오른쪽 팔꿈치도 보면은 오른쪽 옆구리에서 좀 많이 벌어져 있고, 그러니까 좀 길게 넘어가서 오른팔로 좀 약간 풀어치는 그런 스타일이세요.
네. 음.
조 점을 좀 제가 오늘 중점적으로 봐드리면 될 것 같아요. 한번 side view에서 어, 측면에서 보는 스윙 플레인 한번 볼게요. 야, 저 노란 선이 지금 클럽 헤드가 다닌 길인데 저것만 보더라도 약간 뭐 top에서 약간 오버스윙 되는 거 요거 빼놓고는 야, 어떻게 저렇게 올라간 스윙 플레인하고 내려온 스윙 플레인하고 팔로스루 나가는 스윙 플레인까지 똑같아요. 이건 굉장히 훌륭하게 연습을 잘 하신 거예요.
음음.
물론 이제 백스윙 처음에 올라가면서 클럽 헤드가 조금 손보다 약간 안쪽으로 다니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데 제가 보기엔 저거는 좀 무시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종합해서 말씀드리면은 지금 전체적인 스윙은 다 좋은데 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백스윙을 좀 반만 들으려 그래도 자꾸 이제 오버스윙이 되잖아요. 요거를 좀 고치는 방법하고 그리고 어떻게 하면 좀 다운블로로 공을 때릴 수 있는지, 어, 요거를 만약에 제가 혼자서 연습을 하라고 말씀을 드리면은 그냥 어떻게 해서든지 탄도를 낮게 치는 녹다운샷 혹시 해보셨어요?
뭐 가끔 연습은 하는데 실전에서는 잘 사용해 보진 않았어요.
어, 오늘 그러면 제가 녹다운샷을 제대로 연습할 수 있는 연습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왜 그러면 일단 탄도가 낮아지고 녹다운샷 칠 때 보면 손이 좀 앞서 나가야 되잖아요. 그렇게 칠 수만 있으면 이 거리는 자연스럽게 붙게 돼요. 그 전체적 오른손 그립은 괜찮은데 왼손 그립이 좀 약간 위크하게 지는 건 알고 계시죠?
네.
그 요거는 근데 지금 평상시 구질이 거의 약간 스트레이트 아니면 구, 드로우 구질이세요?
네.
음, 그러면은 어, 그립도 한번 교정을 한번 해볼게요.
그립. 그립?
그립 여기서 훅 그립을 잡으면 갑자기 확 훅이 날 것 같죠?
훅이 날 것 같지 않고 그립이 손에서 떨어질 것 같아요.
네, 떨어질 것 같아요.
손가락이 워낙 짧아서 네, 그립이 그립을 놓칠 것 같아서 너무 불안해요.
아, 짧아서. 그래서 이제 이게 어떻게 보면은 두 가지가 복합적인 거가 돼 있을 텐데, 왼손 그립을 윗 그립으로 잡은 상태에서 지금 드로우를 치기 위해서는 오른손이 많이 작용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도 오른손을 많이 풀어칠 수밖에 없고 공이 좀 탄도가 높게 뜨면서 거리가 안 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너무 완전히 돌려지실 필요는 없어요. 조금만 돌려진 상태에서 최대한 임팩트 이후에 요거 오른손을 안 쓰고 왼손을 좀 끌고 나가는 샷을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탄도도 낮아지고 정상적으로 공을 훨씬 더 강하게 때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성 골퍼분들에게 대부분 다 공통적인 건데요. 어드레스 다시 한 번만 해보세요.
남자 팔하고 여자 팔하고 구조가 조금 다른 거 아세요?
어?
몰랐습니다.
달라요? 어떻게 달라요?
달라요.
어, 어떻게 달라요?
남자는 이렇게 팔을 펴면 팔꿈치가 바깥으로 가요. 근데 여성분들은 팔꿈치가 밑으로 보고 있어요.
음.
음, 음.
어머!
이렇게 돌아가 있어요.
저도 처음 알았어요.
그래.
신기하다, 어머.
오, 진짜. 도, 도사예요?
<laughs> 어머,
오,
아니, 아니, 이거
너무 신기하다.
도사님 맞네.
다, 다 아는 얘기인데.
오, 진짜 그러네.
어머.
오,
그래서 임팩이 딱 되는 순간 팔꿈치가 바깥쪽으로 가게 해야지 이게 세게 맞는데 이렇게 맞으면은 이게 세게 안 맞아요.
그러네요. 오, 이거 일자네.
오, 오,
그래서도 여성분들은 약간은 훅 그립이 사실은 좋아요.
오, 이.
더 세게 칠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어드레스 한번 해보세요. 이 상태에서 네, 원래 치신 것보다 조금만 돌려줄게요.
네.
그리고 가급적이면 어드레스 때도 그렇죠.
아, 이렇게
팔꿈치를 그렇게 만들어 보는 거예요.
상당히 어색합니다.
어색하겠죠, 당연히. 이 상태에서 지금 치시는 것처럼 이렇게 풀어치잖아요. 다 훅 나요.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첫 번째는 일단 백스윙부터 해볼게요. 백스윙은 거의 하프스윙 느낌으로 양손의 위치는 거의 어깨 높이, 그 대신에 코킹은 이렇게 많이 하세요. 이렇게 해서 백스윙을 여기까지 하고 다운스윙에서 임팩트 되고 나서 릴리즈를 하지 마시고 여기서 끊어치는 거예요. 이게 팔로스루가 낮게 끊어치면은 요게 이제 녹다운샷 할 때 이렇게 낮게 팔로스루 하잖아요.
네.
이런 느낌으로 치시는 거예요. 어떤 건지 아시겠어요?
네.
설명은? 공 치기 전에 요 고무티를 한번 쳐보세요. 이렇게 왼손 조금, 조금 더 돌려주셔도 돼요. 그리고 팔꿈치도 바깥으로 놓고 백스윙을 짧게 꺾어서 들고 요거를 빵 때리고 여기서 정지하는 거예요. 이게 절대 이렇게 가지 않게 릴리즈를 하지 마시고.
안 될 것 같은데요.
<laughs> 평상시 치는 거하고는 그렇죠. 아, 지금도 오른손이 과하게 많이 돌아갔어요.
음.
그렇죠. 이게 이제 지금은 굉장히 처음에는 어렵고 지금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백스윙 크기도 괜찮은데 이 다운스윙을 할 때 이제까지는 구력이 몇 년 되셨죠?
십이 년이요.
십이 년을 거의 이렇게 처음부터 치셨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다운스윙을 오른팔을 자꾸 던져가지고 채를 던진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고 이제는 왼손을 좀 꺾어줬잖아요. 오른팔을 최대한 자제를 하시고 왼쪽으로 끌고 내려와서 때린다는 느낌으로, 그래야지 오른, 오른팔이 자꾸 풀어 던지는 거를 좀 방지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좀 찍어치는 느낌도 좀 들 거예요. 아이언을 다운블로로 거의 안 치시잖아요. 골프장 가면 divot도 안 파고.
디본 많이 나는데요.
divot이 많이 나요?
<laughs> 뒷땅인가요?
그건 약간 아까 임팩 들어가는 거 보면은 이게 손이 앞으로 나가야지 다운블로를 제대로 파는데 그 정도는 지금 아니신 것 같아요. 약간 걷어서 다 풀려 맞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느낌으로 조금은 찍어치는 느낌 들게 다시 한번 쳐보세요.
지금 공 돌아간 거 보면은 저게 이제 클럽 페이스가 아직 많이 감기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연습 스윙 할 때보다 실제 공이 있으면 원래처럼 이게 자꾸 오른손이 돌거든요. 그 어프로치 할 때 클럽을 이렇게 릴리즈를 하세요? 안 하세요?
안 하고 하는데, 예.
끌고 가죠. 어프로치 할 때 딱 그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클럽 페이스 절대 돌아가지 않게.
네.
그렇죠. 조금씩 좋아지고 있어요.
많이 좋아지네. 예.
그 공 끝이 오른쪽, 왼쪽으로 저렇게 많이 돌아간다는 얘기는 무슨, 무슨 뜻일까요?
골반이 좀 더 돌았으면 좋겠다.
여기도 보니까 나오네요.
골반이 도는 것보다 이게
인아웃으로 가서 페이스 앵글이 많이 닫혀 있잖아요.
네.
저거를 완전히 스퀘어로 맞게끔 느낌에는 완전히 열고 가는 느낌으로 그렇게 하셔도 돼요. 좋아요. 네.
오, 다
요거 샷의 결과를 한번 보세요. 지금 어, 실제 치신 것보다 아, 백십오 미터 거리는 오히려 스윙은 굉장히 짧게 끊어서 했잖아요.
오 미터.
음. 거리가 지금 더 나고 있다는 얘기는 일단은 발사각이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 거예요.
아이언샷의 비거리 향상. 우선 강한 임팩트를 위해 훅 그립을 잡고 임팩트 시 팔꿈치가 바깥쪽을 향하는지 확인합니다. 평소 오른팔로 클럽을 던지는 자세 교정. 오른팔의 움직임은 줄이고 코킹을 최대한 유지하면서 왼팔로 클럽을 끌고 내려오는 느낌을 갖습니다. 백스윙은 어깨까지만 올려주는 것이 좋은데요. 또 다운스윙 임팩트 이후엔 릴리스 동작을 없애고 팔로스루에서 스윙을 멈춥니다.